모색이죠? 구르면 이렇게. 모색이죠? 구르면 이렇게. 아야, 아야, 그, 아야, 그, 아야, 그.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은 필수. 캐리치스. 과연 88핑 좋아. 와, 장관 골랐네. 매출이 가야겠구만 이거. 장관 골라버렸네. 구르면 안 되죠. 구르면 안 되죠. 구르면 안 되죠. 구르면 안 되죠. <laughs> 구르면 안 돼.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이거. 미친 듯이 맞는 거야. 저리 가고요. 모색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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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돌려차기. 호레 호레 호레. 앞돌려차기. 앞돌려 시멘트. 뒤통수. 구르면 안 되고. 모색이죠. 뒤통수. 와우. 아이고, 야야야. 설풍, 설풍, 설풍. 그렇지. <laughs> 뭐 설풍이지? 앞돌려차기. 아이고, 아유. 후레 후레 후레. 모색이죠. 모색이죠. 앞돌려차기. 모색이죠. 구르면 안 되죠. 구르면 안 돼요. 구르면 이렇게. 모색이죠. 모색이죠. 형 맞는 거야. 점프해도 이렇게. 예? 예, 안녕하세요. 그래도 장관을 골랐어. 그래도 루가르 빵슈타인 나왔다. 좆됐다, 야. 야, 끝판왕 나왔어. 야, 좆됐어. 이거 어떡해? 야, 끝판왕 나왔는데? 야, 이 무서운데, 이거? 예? 야, 끝판왕 나왔어. 얘 진심이다. 야, 얘 진심이야, 얘. 야, 좆됐어, 이거.
와, 이 새끼. 쫀다. 와. 야, 안 풀어, 안 풀어. 야, 얘 쩔어, 얘 쩔어. 얘 쩔어. 오, 이거 진심이야. 야, 개쩔어. 못 풀어. 안 풀려, 안 풀려. 키보드라고? 키보드가 저렇게 할 수가 있어? 키보드 아닌 것 같은데? 키보드면 내가 질 리가 없지. 홀스! 아소비가 와인데. 쌀프. 홀스! 홀스! KO! 야, 끝판왕이야. 좆됐다. 이거 어떻게 이겨? 홀스! 어우, 제노사이드 코토르도 했어? 저리 가요. 뭐하니? 잉! 안 가면 돼, 안 가면 돼. 점프! 칼대공! 잉? 야, 진심인데 아주? 상대? 이거 무서운데? 상대 키보드인지 어떻게 알아? 여기 나와있나? 아, 나와있어? 키보드인데 어떻게 내가 지지? 내가 왜 지지 근데? 키보드인데? 야, 이상하네. 왜 지냐? 요즘 키보드가 좋아졌나? 이길 수 없는데! 나도 알고 있지, 이길 수 없는 거는. 점프하면 안 되죠? 구르면 이렇게! 무슨 얘기죠? 구르면 이렇게! KO!
気持ちいいでしょ。
힘없이 대신!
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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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와 후리 후리 후리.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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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리. 이 스틱이 이겨요. 키보드가 못 이겨요. 장관 모색이죠? 구르멘, 아 뭐야, 모색이죠? 구르멘이리케 모색이죠? 구르멘이리케 모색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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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르멘이리케 모색이죠? 도망가요? 구르멘이리케 모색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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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르멘이레 시브레 컴백캠. 커피나 한 잔 가져와야겠다. 어우, 캐릭이 존나 무서워졌는데? 캐릭이 존나 무서워졌는데? 어머 어머 어머. 이길 수 있을까?
すぐ楽にしてやる。
네가 메티오를 한다고 똑같이 될 것 같니? 에이? 네가 메티오를 한다고 똑같이 될 것 같아? 에이? 메티오를 하면 똑같이 되니? 왜 골랐니? 글쎄, 글쎄. 칼 대고 넌 안 되고. <laughs> 글쎄, 뒷발차기. 설프. 얼씨. 잉? 아이고, 타쿠마 미시마 올렸구나. 올스, 올스. 가슴이가 어딘데? 섹섹섹섹섹섹섹섹섹섹섹. 올스. 후.
승용각은 얼쑤? 에이, 송난각은 무슨 장난? 칼대공! 칼대공! 얼쑤? <laughs> KO! 똑같은 거 고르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았냐? 아이고, 이번엔 캐릭, 또 무서워졌어? 예? 이고클 골라버렸네? 야, 이거 무서운데? 내가 이길 수가 없겠는데? 에? 형 커피 한 잔 마실 테니까 고르고 기다려. 살아있어. 형 살아있어. 예?
Round one. Ready, go!
홀스? 홀스? 썰풍. 썰풍. 뭐야, 나의 썰풍이? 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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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O!
Winner!
성공당당 신해! 이?
Ready, go!
홀스! 홀스! 바토리가 왜 있나? 섹섹섹섹섹섹섹섹섹섹섹 K.O.
Ready, go!
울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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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수. 와우, unbelievable. 홀스. 칼대공. 홀스. 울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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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잉 울수 KO. 핑이 한국 사람인데 살살해줘요? 나에게 먼저 도발을 해왔어. 용서할 수 없는 일이지. 예? 오랜만에 한번 예? 요! 어느 캐릭이 걸릴까? 예?
One. Ready, go!
원래? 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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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새기지? 점프? 점프하고 싶어요? 어느 안전이라고 불러? 앞불러차기 무색이죠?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어느 안전이라고 부르시죠?
마테오가 말했다.
아, 또 1,000원 겜시입니다.
Ready, go!
하! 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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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焼き付けそうね。
저리 가요, 무색이제. 프리 프리 프리. 요! 요!
怒りが。
잉? 돈요? 아, 무서운데, 이거. 하야크 빨리 오란 말이야. 잉? 프리 프리 프리. 또 프리 프리 프리. 안 갈려요? 도망가요? 프리 프리 프리. 돈요? 하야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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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야크. 어머머머머? 죽이지 않아요. 안 죽일 거야. 죽일 수 없어. 안 죽일 거야. 상처를 받으면 네가 이길 수 있어. 잉?
楽しかった。ありがとう。
깔끔하죠? 고르고 기다려. 혼자 많이 해. <laughs> 혼자 많이 해. 아주 똥을 싸고 앉아있구만. 잉? 오? 글쎄? 글쎄?
왜? 가드 유지를 했는데 걸린 이유를 모르겠지? 왜 자꾸 맞는지 모르겠지? 에? 기포까지 해줄게 내가.
Winner! Round two. Ready, go!
을쎄? 같이 맞아. 나 안 맞으면 돼, 안 맞으면 돼, 안 맞으면 돼. 저리 가요? 을쎄? 안 맞으면 돼, 안 맞으면 돼, 안 맞으면 돼. 안 맞으면 돼, 안 맞으면 돼. 칼대공! 을쎄? 저리 가요? 을쎄? 을쎄? 안 맞으면 돼, 안 맞으면 돼, 안 맞으면 돼. 을쎄? 을쎄? 예, 안 맞으면 돼, 안 맞으면 돼, 안 맞으면 돼. <laughs> 맞지 않으면 돼. 을쎄, 어머, 어머, 잘 피하네? 안 맞으면 돼, 안 맞으면 돼. 예, 안 맞으면 돼. 안 맞으면 돼, 안 맞으면 돼. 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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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디 가세요? 도망가, 도망가? 을쎄. 저리 가요? 을쎄, 을쎄. K.O.
Winner! Ready, go!
아이씨. 아이씨. 저리 가요? 을쎄, 을쎄, 을쎄. 나도 하면 되고, 섹섹섹섹섹섹섹섹섹섹 K.O.
Winner!
어느의 안전이라고. 이? 뭐라는 거야 이거? <laughs> 아, 또 우리 부모님의 안부를 또 물어보고 있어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 1,000원 감사합니다.
그렇게 인정을 크게 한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지금 그 눈빛이요.
부모님의 안부를 또 이렇게 친절하게 물어보고 있어요.
노골적으로 지금 통하고 있는데요.
아하이. 안부를 또 이렇게 물어보네. 예? 용서할 수가 없구만 이거.
Round one.
어머니요.
Ready, go!
올스?
무서운데? 아, 이번 위험한데? 아, 이번 지겠는데? 이? 홀스? 홀스? 나도. 홀스? 염병! 홀스! 이? <laughs> 죽여버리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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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홀스! 홀스! K.O. 이? 울슈? 나 이거 하면 되거든. 저리 가요. 울슈? 울슈? 홀스! 울슈? 울슈? 나 이거 하면 되고, 이거. 아우, 쇼뽀갱 같은 소리 하고 자빠졌지? 울슈? 홀스? 예. 저리 가요. 울슈? 임시부하면 과습이 걸린다. 씩씩씩씩씩씩씩씩씩씩씩 K.O. 예? 장관을 또 골랐어? 장관은 마투레한테 마투레까지 갈 필요도 없겠구만 이거. 홀스? 울슈? 요, 홀스? 무서워요? 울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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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세요? 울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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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스? 울냐고! 아이고! 무섭니? 무섭니? <laughs> 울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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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통수! <laughs> K.O. 예? 통수 쳐버리는 거야 그냥. Wow, unbelievable!
어디 가니? 와우! 왜 이렇게 애가 겁이 먹고 있니? 어머어머어머어머? 뭐하세요? 막을 수 있을까요? 우다다!
KO!
에?
Winner! Round 3.
죽이고 싶지? 그지?
Ready, go!
어디 굴르고 앉아있어, 이 똥 돼지 뚜띠! 과소비 고인데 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 울쎄. 야, 이젠 얘가 아주 그냥 해탈했구만. 해탈했어. 야, 해탈했어, 해탈. <laughs> 해탈했어. 랜덤을 고르네. 예? 아주 해탈을 해버렸구만. 랜덤을 해버렸어, 나한테. 미친 거지, 이제. 제정신이 아닌 게야.
Round 1. Ready, go!
울쎄. 칼대. 뭐야? 울쎄. 칼대. 칼대공? 어디 조 아빠를 하고 있어? 저리 가요? 아이고! 홀스! 울쎄! 호호호호! 울쎄! 허! 저리 가요? 울쎄! 홀스! 홀스! 깔끔하죠? 야, 로보트! 울쎄! 홀스! 홀스! 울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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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스! 어느 안전이라 어디를 쳐굴러? 에?
KO! Winner! Round 3! Ready, go!
을씨에! 을씨에! 어구! 큰 거 하나 맞았네? 홀씨! 어이구! 이야, 숭구리당당! 드디어 이오리를 이겼구나, 니가. 드디어 네 녀석이 이오리를 이겼어. 이거 위험한데? 지겠는걸? 아이고, CA가 안 나가시지? 뭐야, 왜? 무색이죠? 아이고, 피하긴 했는데. 앞둘라차기. 구름앤이레케! 무색이죠? 구름앤이레케! 하야크, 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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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야크, 하야크, 똑! 안 죽겠지? 죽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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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죽어버렸네. <laughs> 에?